흑암은 전 세계에 혼돈이 있을 것이고 모든 사람들에게 어둠을 주고 징조일 것이다. 사람들은 놀라서 밖에 나갈 것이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죄를 씻지 못한다. 흑암 때, 흑암 때는 무조건 창밖을 보면 안 된다. 흑암 때는 죄를 못 씻을 수 있는 징조를 내린다. 흑암 때는 흑암 때는 모든 사람들이 어, 깊은 무서움에 잠겨 있을 것이고 돈에 미친 사람들은 어, 그냥 카메라로 그것을 찍을 것이다. 끝.
밖에는.
밖에는 어, 유에프오들이 점점 다가올 것이고 어, 징조들이 흑암 때는 있다. 그때는 무조건 이것도 막아야 되고 요거 위에 것도 막아야 되고 전부 다 대비해야 된다. 뭐가 어떤 징조인지 모른다. 그래, 그래서 사람들은 어, 흑암 식량도 대비해야 된다.
가을아, 흑암 식량.
그때는 전기가 안 통할 것이다.